나이 들수록 살 빼기 힘든 이유는 무엇일까? 나이를 먹으면 호르몬 분비에 변화가 생깁니다. 대사 속도 역시 달라지죠. 이로 인해 체중 조절이 어려워집니다. 먼저 삼십 세를 넘으면 우리 몸의 근육은 점점 줄어듭니다. 근육이 줄면 자연스럽게 체중이 늘어납니다. 근육은 지방보다 많은 칼로리를 태웁니다. 그러니까 근육이 줄었는데 이전이랑 같은 식습관을 가지면 살이 더 찔 수밖에 없죠. 중년에 접어들면 호르몬 수치의 변화가 생깁니다. 특히 여성은 사십오 세와 오십오 세 사이에 갱년기를 겪고 여성 호르몬이 줄어듭니다. 이로 인해 뱃살이 늘어날 수 있죠. 마지막으로 대사작용이 느려지는 것도 문제인데요. 신진대사는 섭취한 칼로리를 에너지로 바꾸는 과정인 거 다 아시죠? 근육이 줄고 활동이 적어지면 신진대사가 느려지고 살이 더 찔 수밖에 없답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물을 자주 마시고 아침을 챙겨 먹고 또 간식을 줄이고 천천히 먹는 노력이 필요해요.